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준비는 완벽해.
쏠 거예요. 참 잘했어요. 즐거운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선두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
고마워.
놓치지 않겠어요.
이런 건 어떠려나?
포수, 지원을.
참 잘했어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준비라면
고마워.
네,
되어 있어. 고마워.
입맛에 맞았으면
결과랍니다.
마논 트로포.
좋겠군요.
고마워.
자유롭고 선명하게.
지원 감사합니다.
피날레를.
지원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참 잘했어요.
고마워요. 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겠어요.
이런 건 어떠려나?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고마워.
다음에도 이렇게?
깜짝 놀라셨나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고마워.
자유롭고 선명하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엘레간테.
어때?
지원 감사합니다.
시원하지?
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 자, 활약을 보여드리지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놓치지 않겠어요.
백 점 만점! 참 잘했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이런 건 어떠려나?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준비라면 되어 있어.
네, 결과랍니다.
고마워. 마논 트로포. 마논 트로포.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피날레를.
다음에도 이렇게?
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
고마워.
놓치지 않겠어요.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깜짝 놀라셨나요?
즐겁게 감사합니다.
지원 감사합니다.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참 잘했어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네, 결과랍니다.
고마워. 만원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간테.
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트리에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놓치지 않겠어요.
네, 결과랍니다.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만원 트로포.
어땠나요? 저 힘냈답니다.